금고네, 금고.
아, 맞네, 맞네. 어, 맞네, 맞네. 그거네.
그치, 그치. 금고네, 금고. 현금 돈 든 거 같이 붙어있는 금고네.
뭐야, 핑스킨인데?
로비 하나.
오케이.
야, 위에 자, 위에 뭐냐, 자카, 어, 뭐야, 어, 어. 이거 네 머리에 구멍 있어.
그렇네.
매버릭 같은 거 조심. 매버릭 활동하기 편하다.
오, 야, 위에서 쏜다.
퓨즈 어디야?
여기, 어, 뭐야.
기다려봐.
여기 구멍 뚫렸어.
일단 벅 잘랐어. 이 층에 있던 거.
나이스. 이 층에 많다.
아, 썩을. 내 벽이, 내, 부, 내 벽 부서졌다.
니들 이 층 일단 안전할 거야. 먹었거든, 내가. 사십 초.
슬, 슬래지도 있어, 슬래지.
사십 초.
지, 아, 이걸 다십 초 됐어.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쐈어.
퓨즈 잘랐고, 라이언 이 층.
Fifteen seconds.
이 새끼들 등신인가?
미친, 뭐야, 이 새끼.
Op four last stop standing.
끝.
끝.
Op four eliminated.
와이, 아이,
제제.
또 튕길 뻔했어. 내 바리게이트가 두 개 다 부서졌어.
후방이 하나 더.
나도 순간 게임 멈췄었는데?
어, 핑, 쳐, 핑이야, 핑. 아까 이천 됐잖아.
아,
뭐, 아, 진짜. 진짜. 애매하게 들어왔어.
죽였어.
히바나 잡았어.
하나 밖에 있어.
야, 둘, 야, 둘 다 부상했는데 내 파가 떠먹었어. 미친.
아, 그거 죽었어?
히바나, 히바나 잡았어. 히바나 잡았어.
아, 됐어, 됐어.
아씨, 미라 거울
걸
끝이랑 거
부서졌다.
하나 깨졌다.
어디야, 어디.
한참 아니야?
여기 쪽, 트위치.
오케이.
아, 젠장. 거울 재발자 의미가 없으니까 여기 있어야겠다.
미친, 개 깜짝 놀랐대.
공기 복귀해, 복귀해, 그냥 복귀해.
놀래라.
저 안 잡아도 돼. 저 왜 이래, 지금?
그러니까 나 지금 내 엄청 걸려.
아, 수업 미쳤네.
지금 내 파도 걸려.
야, 뒤에 소리.
큰 창 있어.
있는 거, 아니야, 레펠이야.
어, 여기.
어, 있어, 있어, 있어. 보인다.
여보세요? 중기님?
잡았어, 큰 창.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필이다.
여기가 블루디.
필이라고?
어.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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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로?
이쪽 가, 이쪽 가, 이쪽 가, 이쪽 가 있어. 나 돌게.
컬링.
이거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 놓으면은 속지 않을까?
나비야, 거기 아래. 거기 아래 한 명 있어.
나도 말해. 나만 얘 내 위치 할 거야.
도깨비 필이야.
근데 저 새끼 킹관 에스엠지를 쓰고 있다.
부쉈어, 부쉈어.
아, 뭐야? 아, 가렸어. 일레. 아, 개 같은 거 진짜. 피씨. 네파 그 오른쪽 공간에 있어.
아, 오케이.
나이스, 다운.
오케이.
끝, 끝, 끝.
플라즈마 지원 떴다.
와, 이게 씨. 내가 못 본 건가? 저기서는 안 보일 것 같진 않은데.
여기 차고 쪽에 한 명 있어.
애들 차고 쪽으로 뚫.
이제 여기 이렇게
차고 쪽, 차고 쪽.
차고 셋, 차고 셋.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고 셋.
헤드 이바나 조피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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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 나 원래 차고 부, 붙이고 왔어야 되는데.
중기 너 오른쪽. 오른쪽 뚫린다 이제. 너 밴드 안 붙어있었나?
나이스.
어.
아, 젠장.
뭐야?
Hostiles eliminated.
어, 화력 봐라.
와, 킬 다 쓸어 담았어, 미친.
네파 올킬 아니야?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아, 진짜. 아, 각 싹 다 잡혀가지고 나가지도 못하고, 이거, 이게 뭐하는 소리야.
아, 뭐야, A 뚫렸네? B 뚫릴 것 같았는데.
Defuser located. Disable it.
아니, 비. 뭐야, 이거 뭐야.
그럼 라, B에 라스 한, 한 명 있는 건가?
두 명 남아. 한 명 레펠이야.
형, 형, 형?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나이스.
어, 됐다, 됐다, 됐다.
해제하면 된다, 해제하면 된다.
굿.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웃, 아웃.
어, 벌써 샷건 세구나 이거.
아.
You have disabled the bomb.
아, 아, 씨발. 침이라도 안 돼 놓을걸.
Bomb has been located.
지나갑니다.
톡.
일 층 그 문 두 개 달려있는 공간에 룩 있다 지금. 뭔지 알아? 식당 쪽 가는 길.
음.
아, 확인.
우리 위쪽?
일단 내가 드론으로 핑 찍어준다. 아, 죽었네, 죽었네.
룩, 컷, 룩 다운, 룩 다운.
룩다운, 룩다운.
아, 뭐야, 또 성광탄 들었네.
드로닝.
아우, 개그지 같아.
아, 소리 우리구나. 뭐, 언제 들어갔어?
화양씨.
아, 뭐야.
You have located a bomb.
아, 뭐야, 저거 사, 아, 사람이었어? <laughs>
어디?
빨핑 알리바이.
지하 계단, 지하 계단, 지하 계단. 어, 거기.
죽였어.
아, 누가 봐도 저거 사람으로 봐, 미친.
길리슈트야, 완전.
그니까.
이쪽에 하나.
아, 미친.
닭 사이트 안에. B 사이트.
야, 이거 너 그거 조심해라. 아웃풀.
A, A구나, A구나, A 사이트에 다.
아.
알리바 위치 어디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야, 이거요?
어, 뭐야, 내 aim 수준, 내 aim 수준.
저기요?
근데, 잠깐만, 이게 왜? 어, 근데 나도 잡았어. 너 아까 잡은 거, 아, 아까 잡은 거구나.
너가 잡은 거 아니야. 내가, 내가 잡은 거야.
알리바이 화장실, 이 층 화장실. 컷.
Op four last operator.
나이스. 라, 라스타.
Last 닭. A 사이트, A 사이트.
라스타. A 사이트.
아야야, 아 맞다. 이게 있었지. 까먹었네. 뭐하냐?
미친.
나이스. <laughs> 병신이야.
와, 진짜 왜.
거기.
아, 수술.
받아줄게. 야, 못 받았어.
알리바이 이쪽, 빨핑.
아, 잡았어. 카베나 내려갔다.
지하에 없지?
아직 계단, 아직 계단, 아직 계단. 올라간다, 올라간다. Nice.
다운.
Bomb has been located.
예, 크래시.
미라 잘랐고.
You located a bomb.
들어와, 들어와, 몽탄이 들어와도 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와, 도리도리 싸워지네.
어? 뭐야, team kill 뭐야.
죽였어.
Nice.
지지.
앞에 미라 있었음.
You located a bomb.
미라 여기 이쪽에 있었어.
타워 clear야?
작은 다음 없는 받을 사람.
펄스, 아, 전화 좀, 전화 좀.
전화, 오케이.
리전필, 리전필.
거는 중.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작은 타워, 작은 타워 클, 작은 타워 clear.
쐈는데 안 뒤지지, 존망 게임, 씨발. 저 펄스 개피, 저거. 피일이야.
어디 쪽에 있어? 어디에 있어?
어, 계단, 계단. 그 벽 뚫는 계단 쪽에.
아이씨.
폭탄 뒤에. 아, 거기 있고요. 아, 다리, 다리 맞아서 죽어, 저거.
미라 골파게.
아, 한 대만 맞춰, 저거. 그래, 머리 맞았네, 근데.
Four remaining.
가자.
이겼다.
아, 한 명은 드론 굴려. 막 들어가지 말고, 한 명 드론 굴려.
전화 걸었어, 전화 걸었어.
쪽방, 쪽방.
어, 침대방, 침대방, 침대방.
안방 쪽에 있어.
나 고독 밟았어.
슈퍼.
Nice.
씨.
Good, good!
나스.
아, 국각이었다.
Op four eliminated.
Nice.